안녕하세요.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찍먹할 게임, 게임 패스에 등록됐습니다. 죠죠의 기묘한 모험 올스타배틀 R이에요. 참, 어, 황당합니다. <laughs> 이거 산지 얼마 안 됐는데. <laughs> 네, 그, 그, 이미 이제 조금 됐죠? 나온 지는 플레이스테이션 쓰리로 나왔던 게임을 현대 형태로 기반으로 다시 만들어낸 게임이라고 보면 됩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캐릭터를 하나 선택해갖고 이제 여덟 번 해서 평가받는 거예요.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습니다. 챌린지 난이도는 좀 낮출게요. 스테이지 기능은 없고요. 와, 등장 캐릭터 보십시오. 어우, 우리의 디오 브란도. 이제 이 녹색하고 이제 파란색에 따라서 시즌에 따라서 틀린데, 역시 제일 많이 알려진 건 역시 이거죠. 죠죠의 기묘한 모험 하면. 그죠? 개인적으로 머라이어를 이쁘다고 생각했었습니다. 옛날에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가장 가까운 세대는 이제 이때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우씨. 하시자와 이쿠로요. 한글화가 잘 돼 있어서 제법 괜찮습니다. 조니 조스타입니다. 아마 이제 쿠조조린이나 이때부터 이렇게 보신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옛날 사람이라 사실은 이제 일 편, 일 편 시작하고 이제 그, 그 조나단 조스타하고 디오 브란도가 싸울 때 이제 그때 저희 이, 이, 이 편 이제 약간 동물 능력을 가진 음, 요, 요 캐릭터들 나오는 부분은 못 봤죠. 여기서 또 이제 리사리사가 좀 재미 좀 봤죠. 하지만 역시 요걸로 제일 많이 알려져 있죠. 그러면 우선 쿠조 조타로로 스탠드. 자, 코스튬은 노멀. 저는 참고로 시즌 패스를 샀습니다. <laughs> 여기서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. 역시 어시스트는 역시 노년의 조셉 조스타로 갑니다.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매우 다르죠. 넣을 수 있는 콤보나 무한 콤보도 만들 수 있는데 밸런스가 많이 잡혔어요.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괜찮아졌습니다. 내놈은 나 구조 조타로가 직접 박살내주마. 좋아요. 정말 그래픽 좋아졌고 육십 프레임이 완전히 딱 고정이 돼서 아주 게임을 할만해졌습니다. 갑니다. 무다다다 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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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다. 가도 잘하는구나. 이 녀석은 이미 가자. 도, 도. 오이씨, 총알.
오우씨. 반격이죠. 오우씨. 오우씨. 스탠드. 역시 이걸 꺼내야지 속이 시원합니다. 자, 걸려라. 우다무다무다. 아이씨, 죽어버렸네. 가라. <laughs> 넌 이미 죽어있다. 예. 이몰토. 그레이트하구만. <laughs> 게임은 전체적으로는 그 굉장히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좀 잡혀있는 약간 그런 식의 괜찮은 격투 게임이 됐습니다. 여전히 좀 안 좋은 부분이 있긴 하죠. 스탠드가 우씨, 엄청나게 밸런스가 어마무시하게 좋다고는 보기 어려워요. 압도적인 파워. 좋아. 가라. 기믹이다, 기믹. 좋아요. 나이스. 제 얘기 불러요. <laughs> 그 사실 이 게임을 사려고 했다가 그 원작 이제 예전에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쓰리로 나왔던 원작에 대한 안 좋은 기억 때문에 패스하신 분들이 좀 있는데, 그런 분들한테는 지금 게임패스 버전이 굉장히 좋죠. 어, 루돌프 슈트로하임. 지금은 이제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나왔죠. 일단 무조건 박살낸다고 보는 성격. 신기하죠. 참 여기 캐릭터들이 신기한 게 참 많습니다. 무다 좋아. 걸렸어요. 오히. 이 스테이지 기능을 잘 풀어야 됩니다. 걸렸죠. 갑니다. <laughs> 비세드 영수죠. 그렇죠. 좋습니다. 아쭈, 아? 걸렸어요. 오씨. 반격 걸렸네. 오씨, 다행이다. 자, 올라봅니다. 걸렸어요. 끝장! 아니, 좋아. 나 이거.
이 위치에 따라서 공격이나 이런 나가는 거 상황 방향에 맞춰갖고 나가는 공격이 다르기 때문에 체인으로 연결할 수 있는 데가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콤보를 만들어내는 재미가 꽤나 있습니다. 사실 저는 그냥 이 죠죠의 기묘함 자체를 좋아해서 그냥 오유씨 완전 체크메이트인데? 걸렸죠? 자, 스탠드 켜고 한번 놀아볼까요? 기존 모아보자. 어우씨. 어이, 걸렸다. 으, 으. 야이씨, 왜 저래? 공룡. 그럼 나도 하나 써야지. 나이스, 맞았어요. 하, 볼 때마다 아주 장렬한 연출이야. <laughs> 자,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제 뭐 계속 똑같은 캐릭터를 볼 필요 없으니까 다른 캐릭터도 좀 볼까요? 저는 캡콤으로 나왔던 죠죠의 기묘한 모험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었거든요. 잠깐 흥분하지 말고. <laughs> 자, 원래, 원래 이제 주인공이었던 조, 조나단 조스타. 요거는 음, 조로노 조바나로 어시라고 그냥 가보자고요. 카와지리 코사쿠인데 체펠리네요. 구오? 이것이 바로 파문의 힘. 저 동작은 따라도 못하겠어요. 지금 봐도 이 만화는 정말 정말 신기한 만화입니다. 오씨, 걸렸어. 아우씨. 밀어내기. 그러니까 버튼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게 공격이 많아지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기믹에다 끌어넣는 것도 쉽죠. 오이, 알아. 내가 상대하기엔 좀 그렇다. 그건 피해서 가야지. 그렇죠.
그렇지. 이것이 바로 스탠드 파워. 굉장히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잘, 소위 말하면 키, 키도 잘 잡혔죠. 억지로, 억지로 이제 소위 말하면은 이제 그 조이스틱을 쓰지 않아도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해놨습니다. 그렇죠? 하나, 둘, 쓰리. 이런 식으로요. 좋죠. 그래서 만약에 조금 그 예전에 이렇게 어떤 안 좋은 감정으로 인해, 안 좋은 감정이란 보다 안 좋은 걸 겪었겠죠, 그분이. <laughs> 근데 조금 최근에 약간 캐릭터성이 좀 강조되어 있는 어떤 격투 게임을 조금 찾으시면은 게임 패스에서 죠죠의 기묘한 모험 올스타배틀 R을 접하시면 됩니다. 좀 아쉬운 부분은 이 게임의 스토리 모드예요. 사실 캐릭터들이 정말 많이 나오지만 스토리 모드는 조금 빈약합니다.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볼 수는 있지만 주요 매치 정도만 이제 소위 말하면 경험하는 식이에요. 그렇지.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. 오씨 막았어. 어? 뭐야? 맞아버렸네? 혈액의 비트입니다. <laughs> 볼 때마다 느껴지지만 정말 멋있어요. 이렇게 원작에 있는 주요 장면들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어요. 이런 연출은 정말 최고입니다. 둘 다 쓰러져 있죠. 나이스. 밀어. 그래서 그 회피 버튼 하나, 공격 버튼 세 개를 이용해서 어떻게 콤보를 만들어내는지에 따라서 게임 재미가 많이 바뀌어요. 그 다음에 약간 킹오파식 소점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킹오파 하시는 분인가봐요. 이씨, 또 저 녀석. 그리고 이렇게 이지 비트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도 간단하게 콤보도 넣을 수 있어요. 좋죠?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조금 난이도를 낮춰서 적응을 하시면 아주 재밌게, 자, 그냥 걸고 넌 이미 죽어있다. 그렇습니다. 또 다른 캐릭터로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? 조나단 조스타도 보여줬고 쓰러졌는데 담배를 물고 있어요. <laughs> 어떤 포인트로는 이렇게 그 일러스트를 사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플레이, 오, 뭐야, 디오네요. 어, 어렵죠. 캐릭터마다 이런 대사도 재밌습니다. 디오만 잡을까?
時を隔てた開口という。
이런 대사. 시간을 초월한 해우. <laughs> 시간을 초월했으니까 한 방 매겨줘야죠. <laughs> 아니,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. 게임. 자, 그러면 조금 이제 요즘 계열로 해보자고요. <laughs> 웨더 리포트입니다. 자, 그죠. 하카시카타 조스케. 이제 가장 이제 팔 부작 쪽에 나왔던. 그 다음에 저는 조니 조스타도 좋아했습니다. 근데 아까 플레이할 때 도중에 나왔으니까 조금 낯선 인물 좀 해볼까요? 음. <laughs> 디아블로도 아까 나왔으니까 디에고 브란도. 하. 자, 당연히 디오죠. <laughs> 오, 머라이어.
社会の頂点に立ってみせる。
사회 정점에 서겠다는 정치적 야망이 있는 인물입니다.
私の呪力を 止める 術はない。
가슴에서 처음에 자락 쏠 때 너무 웃겼어요. 우, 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? 알아서 내릴 수 있습니다. 사회적,
残念だけど死んでもらうわ。
어휴,
私を追うことはでき
되게 특이한 캐릭터예요. 걸렸어요. 어흥. 매번, 매번 적응이 안 됩니다. 이 연출.
恋は残念だけど死んでもらうわ。
어이, 나 이 공룡을 건방지게. 공룡이 얼마짜리인 줄 알아. 그래서 이거 약간 대놓기 캐릭터로 이렇게 해놓고 공룡 보내기.
残念 だけど。
좋아요. 근데 뭐 조금 나쁜 점도 조금 얘기하면 밸런스가 정말 특이합니다. 사실 잡혔다고 했는데도 여전히 버그가 많아요. <laughs> 자, 말을 다시 탈 수 있죠. <laughs> 자, 이렇게 던져놓고 자, 갑니다. 걸렸어요. 공룡들아. 오, 박력의 방수치기. 야, 굉장한 게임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말고도 조금 더 보여드리면은 그 전체적으로 이 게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콘텐츠는 이 시리즈를 그냥 충분히 이해하는 데는 나쁘진 않아요. 조금 아쉬운 건 그거죠. 그 스토리 모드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이제 굵직한 사건들을 막 쫓아가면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막 게임으로 풀어낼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, 우리는 다. 근데 그 원작에 있는 어떤 몇 개의 전투만 그냥 이렇게 따라가고 그 다음에 그 얘기를 이제 나중에 확인하는 식으로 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주요 전투들 뭐 이렇게 보고 하는데 그 전투마다 페널티가 있어요. 이부죠, 전투조를. 그러니까 그 페널티가 은근 거슬려요. 그러니까 그걸 깨면서 가는 이 과정 자체가 사실 저는 조금 짜증났어요. 그러니까 저는 그냥 순수하게 이야기를 즐기고 싶고 이야기 이후에 어떤 연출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소위 말하는 세련된 그래픽으로 만나고 싶었던 거죠. 근데 그런 게 없이 그냥 전투가 끝나고 나면 간단한 설명 이후에 끝나고 그냥 보상만 줍니다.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, 이 전투에 대한 간단한 설명 빼면 별게 없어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이렇게 나와 있는 지금 엑스트라라고 불리는 이 전투들은 원작 전투가 아닙니다. 실제적으로 원작 전투는 이렇게 붙어있는 노멀 요거예요. 요것도 뭐 연출이 있거나 그때 당시 유명한 장면이 재현되는 게 거의 없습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딱 그냥 여기 같은 경우도 엑스트라 전투 빼고 나면은 노멀 전투 딱 세 개입니다. 여기도 그렇죠. 그러니까 그래서 원작을 잘 아는 사람이 아니면 이 작품 전체를 온전히 완전히 즐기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굉장히 아쉬운 거죠. 어떻게 보면 팬 아니면 즐기기가 어려운 게임입니다. 물론 당연히 캐릭터 게임이니까. 어, 디스크가 있네. 근데 그걸 안 하는데도 조금은 좀 편리하고 조금 더 즐길 수 있게 만들어줬으면 어땠을까. 조조리온 같은 경우는 이 보시면 알겠지만 전부 다 엑스트라 배틀입니다.
칠 부까지만 인 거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워요.
ここで待っている。
그리고 캐릭터들 막 등장하고 하는데 이 작품 시리즈 전체를 다 관통하지 않으면 완벽하게 즐기기 어렵습니다. 그런 부분이 좀 아쉽지만 대전 게임으로서 가졌던 어떤 재미, 그 다음에 캐릭터 게임으로 나오는 어떤 이 밸런스의 굉장한 그 차이에서 오는 맛, 요런 거는 그래도 꽤 괜찮아요. 그러니까 기회가 되시면 직접 구매하시는 것보다 게임 패스로 먼저 맛보시고 플레이 하시는 걸 좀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찍먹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또 다른 찍먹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